최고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콩나물 감자전을 아주 바삭하고 맛있게 한번 부쳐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준비할 재료는 콩나물 300g이에요. 나머지는 영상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끓는 물에 깨끗하게 씻은 콩나물을 이렇게 넣어서 살짝 데쳐줄 겁니다. 소금을 반 티스푼 정도 넣었어요. 숨만 죽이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데쳐주시면 돼요. 한 40초 정도 됐습니다. 깨끗하게 씻은 거라, 씻어서 한 거라 이렇게 물기만 빼주시면 돼요. 근데 많이 안 빼셔도 됩니다. 이제 양파 반 개, 큼직한 양파를 반 개를 준비했어요. 채를 썰어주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 부침할 때 양파를 넣으시면 맛있어요. 감자는 200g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밑에 잘라주시고 이렇게 놓으면은 안전하게 자를 수 있죠. 이것도 채 썰어줄 건데 너무 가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익지 않은 고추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청양고추를 넣어주셔도 돼요. 제가 아주 좋습니다. 씨를 뺀 홍고추예요. 이런 거 한 팩 사다 놓으시면 요긴하게 음식할 때 넣으시면 보기도 좋고 달짝지근하고 맛있어요. 이 홍고추도 쪽파를 음식하고 남은 쪽파를 이렇게 썰었거든요. 쪽파도 넣어주시면 돼요. 없으시면 안 넣어도 됩니다. 쪽파 넣고요. 준비 다 됐어요. 물기가 빠진 콩나물을 이렇게 썰어주세요. 계란 3개를 줍니다. 소금은 반 스푼만 넣어줄게요. 저는 옥수수 전분을 넣어줄 겁니다. 옥수수 전분을 넣으면 바삭하고 맛있어요. 옥수수 전분은 합이 6큰술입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예열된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좀 둘러주세요. 이거는 포도씨유거든요. 전할 때는 좀 여기 후라이팬에 이렇게 골고루 묻게끔 처음에는 이 정도로 해주시면은 붙지도 않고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기름도 다시 나오면서 바삭하게 부쳐지지요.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이제 이거를 한 김이 나가서 이제 잘라서 놓겠습니다. 간장을 찍어 먹는 게 맛있죠? 그래서 이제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장은 3스푼 넣을게요. 3스푼 넣어줄게요. 파는 요 정도만 넣어줄 거예요. 고춧가루는 요거 반 스푼이에요. 마늘은 1티스푼 안 되게, 참기름은 1스푼이에요. 깨소금 1스푼 넣어줄게요. 다 끝났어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알림을 해놓으시면 저의 많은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항상 새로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